왜? 기초보다도 더 높은 건물을 지을 수가 없죠. 우리가 육삼 빌딩을 지으려고 그러면 육십삼 층에 맞는 지하를 세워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이 이 사진을 보시면 이게 무슨 사건이에요? 성수대교가 무너진 사진입니다. 아, 이 성수대교가 왜 무너졌을까요? 눈에 보이는 현상으로는 왜? 뭐라 그래요? 부실공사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어디에 있는가? 부실공사라고 하는 말은 여기에 뭐 시멘트를 갖다가 적게 섞었다든지 시멘트가 뭐, 어, 품질이 좋지 않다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왜 그런 부실공사를 했을까? 우리는 더 깊은 데로 봐야 돼요. 더 깊은 데로. 그래서 이걸 더 볼 것 같으면 이 문제는 그냥 눈 앞, 눈에 보이는 부실공사의 현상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더 깊은 데로 볼 수 있는 통찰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걸 뭐라 그래요? 우리는 뭐의 문제예요? 바로 공사를 한 사람들의 그 마음에 있는 태도가 더 문제였다. 다시 말해서 그는 품성의 문제였다. 그렇기 때문에 이 품성이라는 것은 아주 기본이에요. 네. 아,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거고 우리가 완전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이 기본이에요. 어, 삼풍백화점이 무너진 것도 역시 마찬가지. 뭐, 어, 예, 지금 저기, 어, 칠레에서 또 아이티에서, 음, 지진이 났습니다. 지진이 났는데 보니까 많이 무너지고 그러죠. 어, 여기 이 사진에는 교회도 보니까, 아, 무너지네요. 어, 공사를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라는 그 물량적인 건물 아니라 우리가 얘기하는 하나님의 성전인 그런 건물이 아니라 성도들의 그 마음 바탕이 더 기초가 되고 그 깊은 곳에 아, 공사를 잘해야 되는데 이 품성 교육이 바로 그러한 여러분의 마음밭을 아, 세워주는 그런 과정입니다. 왜냐하면 기초가 약하게 되면 그것은 모래 위에 지은 어, 집이죠. 이제 역사적으로 나타난 그 많은 위인들 중에서 쉽게 여러분이 기억할 수 있는 이제 두 사람 위인 중에서 우리가 에이브러햄 링컨 얘기를 많이 압니다. 세계적으로 역사를 통해서. 근데 여러분의 에이브러햄 링컨 하게 되면 제일 먼저 머리에 떠오르는 게 무슨 생각입니까? 예, 노예해방. 그렇게 맞습니까? 네, 그래요. 그렇게 또 대답을 해주시니까 제가 신바람이 나죠? 왜냐하면 제가 바라고 있는 대답을 그대로 주었으니까. 그런데 우리는 제가 배울 때나 여러분들이 배울 때나 아, 오늘날 한국에서 하는 교육 방법이 성취 위주의 결과 위주의 방법을 가르쳐서 에이브러햄 링컨 하게 되면 노예 해방 그렇게 가르칩니다. 노예 해방은 맞습니다. 그러나 미국에서는 이렇게 노예 해방이라는 그러한 결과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뭐라고 가르쳐요? 야, Honest Abe, 정직한 아브라함을 가르칩니다. 아브라함이 아니고 아브라함 그러면 성경에 나오는 어, 아브라함이 되고 에이브라함 예, 그렇게 됩니다. 여기에서 교육의 틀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왜 그랬나? 에이브러햄 링컨이 청소년 때에, 때 자기 동네에서 어, 점원 노릇을 하다가 자기가 어, 동전을 갖다가 육전을 잘못 거슬러 주었어요. 그 육전을 거슬러 주기 위해서 밤중에 자기가 어, 삼 마일을 달려가서 그 손님을 찾아가서 문을 두드리고 제가 잔돈을 잘못 거슬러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손님 아주머니가 있다가 뭐라 그러냐면, 아, 너는 정말 착한 아이구나. 이 육전을 돌려주기 위해서 밤중에 이렇게 달려왔느냐. 나중에 주어도 될 텐데. 그렇게 칭찬을 받음으로 인해서 동네에서 점점 점점 에이브러햄은 아주 정직한 애다 하는 소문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가 나중에 대통령이 돼서 노예 해방을 시킨 것은 역사적으로 엄청난 어, 결과입니다. 그렇지만은 그 에이브러햄이 그러한 성취를 할 수 있게 된 그 밑바닥에는 항상 그에게는 정직한 영이 늘 깔려 있었기 때문이, 때문에. 그래서 어, 이 흑인과 또 백인과 이 사람들이 서로 어, 싸우며 어, 또 이렇게 갈등을 하는 것은 이것은 어, 올바르지 못하다. 음. 이것은 하나님의 어, 피조물로서는 이것은 옳지 못하다. 정직하지 못하다. 아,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로 화합시키기 위한 그런 목표를 두고 노예를 해방을 시킨 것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 같은 아, 우리가 여러분들이 잘 아는 아, 미국의 조지 워싱턴 그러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무슨 생각이 납니까? 초대 대통령. 네. 초대 대통령 생각이 나지만은 미국에서는 유치원에서부터 이렇게 초대 대통령이 맞습니다만은 그거부터 가르치질 않아요. 제일 먼저 뭘 가르치냐 하면 조지 워싱턴은 어린 시절에 조실부모하고 난 뒤에 자기가 스스로 어떻게 앞으로 살아나가야 할 것이라 하는 그 예의 규범을 백 가지를 자기가 만들어서 그걸 실천해 나온 소년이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르치는 방법하고는 전혀 얼마나 그 방법이 다른가 알 수 있어요. 제가 이제 사십 년 전에 이제 미국에 갈 때 내가 유학시험을 쳐서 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유학시험을 칠 때 영어 시험만 치는 것이 아니라 뭘 쳤냐 하면 국사를 치거든요. 그러니까 벌써 뭐 대학을 졸업하고 나니까 국사 공부한 지가 아주 오래됐는데도 국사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국사 공부할 때 다른 거 할 게 없어요. 여러분 국사 공부하면 뭘 합니까? 태종, 태세, 문단세 뭐 이쪽으로 저쪽으로 이렇게 나가면서 뭐, 어, 몇 대 왕 이렇게 나갑니다. 그런데 태종, 태세, 문단세 해서 몇 대 왕이 누가 몇 대 왕을 했다는 것을 갖다가 아무리 외워본들 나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칩니까? 여러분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습니까? 미치지 않습니다. 그건 하나의 공식에 불과해서 어, 가로 메꾸기 하는 데는 어, 내가 뭐 백 점을 받을 수가 있겠지만은 우리의 자녀들에게 누가 몇 대 왕이라고 그것을 갖다가 아무리 주문을 외워서 가르쳐봐야 우리 아이가 자라나가는 데는 아무런 생각의 질을 갖다가 높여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바로 여기에서 품성 교육이 어떻게 해서 일반적인 교육과 차별화가 되는지를 여러분 잠깐 맛을 보았습니다.